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최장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첫 주 잘 보내셨나요? 어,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저는 천오백만 원의 목돈을 주식을 매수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을 매수했는지 영상으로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어, 추가로 이천이십오 년의 투자 계획과 목표도 함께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선 일월 일일 기준 제 계좌를 보여드릴게요. SCHD 이천이백구 주, QQQM 칠십오 주, VOO 스물세 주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의 목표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 거치식 투자를 진행해 보는 겁니다. 저는 투자를 시작하고 최소 월 백만 원씩 적립식 매수를 진행했었는데요. 올해는 특별하게 일 년치 투자금을 연초에 한방 매수해봤습니다. 매수하는 데 쓰인 총 금액은 일만 달러이고요. 원화로 환산하면 약 천사백칠십만 원 정도 됩니다. 매수한 종목은 구독자님들의 예상과 다르지 않게 에스씨에이치디와 큐큐큐엠입니다. SCHD 이백구십일 주, QQQM 열 주 매수 완료했습니다. 배당주에 관심이 많은 저이기 때문에 사실 이 금액을 제가 선택한 배당주 열 개 정도를 매수해서 일 년 성과를 에스씨에이치디나 에스앤피 오백과 비교해볼까도 생각해 봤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에스씨에이치디와 큐큐큐엠의 수량을 모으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어, 혹시 이 컨텐츠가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무튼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수량은 SCHD 이천오백 주, QQQM 팔십오 주, VOO 스물세 주가 되었습니다. 이번 매수로 투자 중인 종목들의 비율은 정확하게 에스씨에이치디가 칠십 퍼센트이고요. 그리고 큐큐큐엠과 VOO 삼십 퍼센트를 맞췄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지금 매수한 금액이 굉장히 큰 금액이기 때문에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초 한방 매수를 계획하고 자금을 마련하는데 꽤나 힘이 들었습니다. 지금 천오백만 원의 매수를 끝으로 올해 매수는 더 이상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지 않길 바라지만 제가 올해 추가 매수를 하게 되는 경우는 보유 중인 종목들의 주가가 많이 하락해서 평단가 근처로 오거나 그 아래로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일단 다시 직장에서 열심히 원화 채굴하면서 현금 비중을 늘리는데 집중해야겠습니다. 투자에는 크게 매수하는 행위, 매도하는 행위, 마지막으로 보유하는 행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수, 매도, 보유의 차례로 투자 난이도가 높다고 생각하는데요. 다행히 저는 그동안 투자 공부와 실제 투자를 병행하면서 저만의 투자 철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시장 지수 이티에프를 보유한다면 매도하지 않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좋은 수익률로 돌아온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를 모아간 이후로는 단 한 주의 매도도 없었습니다.
올해는 매수하는 행위도 할 필요가 없어졌으니 이제 가장 어려운 보유하는 행위만 성공하면 됩니다. 역사적 고점이라고 생각되는 이 시기에 물론 저 역시 매수하는 것이 쉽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가의 방향을 예측하는 것에 힘을 쏟기보다는 저는 현생에 힘을 쏟기로 결정했습니다. 만약 지금 당장이 고점이었고 앞으로 주가가 떨어진다고 해도 일단 제 나름의 심리적 지지선인 평단가까지는 여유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공유드린 적이 있는데요. 어차피 우상향하는 종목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넘어서 평생 투자를 목표로 하는 저에게 지금이 만약 고점이라고 할지라도 장기적으로는 큰 의미가 없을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증시의 고점에 한방 매수를 진행해도 장기 투자한다면 매수 타이밍 따위는 의미가 없다는 것을 제가 직접 겪으면서 증명해 보이고 싶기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올해 배당금에 대한 목표를 말씀드릴게요. 작년 일월 일일에는 어, 저는 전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배당 성장한 수치인 세후 천팔백 달러를 목표로 잡았었습니다. 다행히 작년 한 해 동안 제가 받은 배당금은 이천십사 달러로 목표 배당금을 초과할 수 있었습니다. 적립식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금액에 비해 시드가 커진 만큼 현실적으로 작년과 같은 배당 성장을 기대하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올해인 이천이십오 년에는 작년 대비 약 이십 퍼센트 배당 성장한 금액인 이천사백 달러를 목표로 잡겠습니다. 대부분의 배당금은 당연히 에스씨에이치디로부터 나올 것이기 때문에, 어, 슈드의 배당 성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주당 영 점 구구사사 달러를 지급한 에스씨에이치디가 올해 십 퍼센트 배당 성장을 이루어내게 된다면, 어, 올해는 한 주당 일 점 공구사 달러를 줄 겁니다. 보유 수량 이천오백 주에 배당 소득세 십오 퍼센트를 공제하면 제가 받게 되는 배당금은 이천삼백이십사 달러인데요. 목표 배당금까지 부족한 백 달러 정도는 부나 큐큐큐엠의 배당금으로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받게 될 배당금은 바로 재투자하는 데 사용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모았다가 연말에 한 번에 매수할 수도 있고 주가가 많이 떨어졌다고 판단되면 중간중간 추가 매수하는 데 사용할 계획입니다. 희망하는 주가 상승률은 십 퍼센트이지만 주가 상승에 대한 목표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배당금은 투자 금액을 늘리는 등 나의 노력으로 어느 정도 도달할 수 있다는 점이 있지만 주가 상승은 그렇지 못합니다. 시장이 제공해주는 수익률이나 손실률을 겸허하게 받아들일까 합니다. 지금까지 투자했던 것처럼 성장하는 배당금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거기에 따라오는 주가 상승에 만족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제 채널의 목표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구독자님들을 꾸준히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입니다. 어, 한 주에 한 개의 영상은 업로드하는 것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꼭 지켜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작년 한 해 동안 제 채널에는 삼천칠백칠십이 명의 구독자님들이 계셨는데요. 올해는 조금 무리해서 어, 만 명의 구독자님들을 모시는 것을 어, 목표로 잡아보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제 투자 철학과 과정을 기록으로 남기는 것이었는데요. 기록으로 남기기 시작한 채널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자님들은 올해 투자 계획을 세우셨나요? 어, 구독자님들의 투자 계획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전 최장투였습니다.